볼튼이 점유율 85%던데요. 패스를 1000몇 개를 하는데 그 정도는 나와야지. 근데 그런데도 아마 0대0이 나올 수도 있을 거야. 아, 암누자이. 아, 내가 얘를 잘 못 쓰나? 아, 아니, 공격 위치 선정이 지란 맞아서 얘 풀백으로 쓰면 안 되나? 그렇게 태클이 좀 너무 안 좋고. 야누자이 공미로는 가능한가? 아, 공미로 쓸 수 있네. 근데 판단력이 11이잖아. <laughs> 아, 니미를 진짜. 탈장! 뭐야? 아, 얘는 뭐, 한 달 걸어 부상이네. 아니야, 맨유 팀 닥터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누구 넣어줄까? 마르코스 로, 그렇지. 솔직히 스몰링보다 필 존스가 FM에서도 그랬고 더 인정받았었지. 워낙에 여기저기 많이 뛸 수도 있고 워낙 파이팅 넘쳤잖아. 근데 그게 문제지. 너무 파이팅 넘쳐갖고 너무 자기 몸을 안 사리는 플레이를 해서 애가 병신이 됐다 그런 소리도 있는데 다 뭐 지소간이지. 와, 오랜만에. 아, 불안한데. 일단 스몰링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몰링을 빼고 마르코스 로우를 집어넣고요.
Paper bags and plastic hearts, rubber luggage and shopping carts.
루크쇼 대신에 블린트.
Goodbye.
본머스 4-4-2로 나오네.
We got one more night.
그럼 난 4-2-3-1로 가야지. 그 다음에
Let's get drunk and ride around and make peace with an empty town.
따름이 하나 넣어주고.
We Can make it right.
에레라 한번 넣어주고, 슈네델링 한번 넣어주고, 펠꿈치 한번 넣어주고, 웨인눈이랑 드디어 뱅상 아바카 돌아왔습니다. 예, 우리 팀 주포. 제2의 까베, 제2의 에투.
Tonight we'll change our lives.
루니 투입. 그 다음에 후안마타는 이번 경기 아예 쉬게 해주고요. 슈슈도, 마샬은 빼게 해줘. 그런데. <laughs> 마샬은 좀 빼긴 그렇고.
We'll feel so alive.
잘못하면 큰일 날 수가 있다. 큰일 날 수가 있어. 틸레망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미. 근데 틸레망스 지구력이 별로라서 쟤 금방 지칠 텐데. 아이, 짜증나 진짜. 어떡하란 말이야. 슈슈 공미 한번 가볼까? 슈슈 공미. 슈슈 공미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거야. 나 웨인눈 일단 넣어봐. 웨인눈 일단 넣어봐. 웨인눈 일단 넣어봐.
Throw it away, forget yesterday.
야, 여기 경기, 근데 이번 경기는 뭐 못하면 그냥 심 말리는 건데.
They say they don't know
야누자이 선발? 아, 그래, 야누자이, 데파이까지 빼기 그런데. 28경기 나와서 17골에 8도움 7.79. 지금 내가 알기로 야누자이가 공격 포인트가 한 개도 없어. <laughs> 와, 진짜 한 개도 없네? 야, 잉글랜드 청소년 이거는 유스팀 기록 빼면 한 개도 없어. 아, 챙겨줘야 된다. 여러분, 야누자이 챙겨줘야 돼요. 야누자이는 또 유스 출신이잖아. 슬프네, 갑자기. 제가 대한민국 사회의 약자 입장으로서 야누자이를 못 본 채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야누자이 살려줘야겠다.
야, 얘 특별관리 들어가겠습니다. 야, 이거 맨유 한 시즌 더 해야겠다. <laughs> 야누자이 특별관리 시즌으로 야누자이 살리기. 지금 데파이는 제가 지금 부활시켰잖아요. 근데 야누자이는 진짜 맨유 팬들 수건이거든. 얘는 스타성이 딱 있어. 얼굴도 잘생겼지. 영어도 잘하지. 얘는 유니폼 팔이 하면은 대박이거든. 근데 지금 루니 경기력이요? 다쳐서 그래요. 4개월 동안 들어 누워 있어가지고. 경기력이 나이 드니까 경기력이 또 빨리 안 올라오더라고. 원래 장기 부상 당해도 그 전에 활약 좀 했으면은 한 60% 선에서부터 올라오는데 루니는 거의 50%부터 올라와. 이것도 경기 뛰게 해준 건데 이래. 갑니다. 야누자이 갑니다. 아, 백내기도 끝까지 못 버텨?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그냥 해. 두 달이죠. 똘똘이 멀쩡하게 살고 뭘 못 뛰어. 그냥 뛰면 되지. 어? 우리나라에서 그딴 소리 했다가 바로 기싸대기야, 감독한테. 웨인루니 돌아온 김에 너한테 중책을 맡기겠다. 윙 공격. 얘들이 오른쪽으로 득점하니까 블린트를 좀 수비적으로 써주면서 그렇지. 경기 라인업을 케빈 콩스탕, 얘가 유효슛 패스 73% 7.3. 아마 얘가 playmaking 할 것 같은데 저 왼쪽에 있을까? 슈나이더는 오른쪽. 어차피 얘를 받치니까 팔꿈치로 얘를 찢어 발겨야겠네. 팔꿈치로 찢어 발리고 얘는 back to back으로 아예 받쳐놓고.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밸런스가 안 맞는데? 중격 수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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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침을 쟤들이 시건방지게 맨유 앞에서 패스 축구하니까 압박에 태클 좀 졸라 자주 하고 균형감 있게 호나 데인마크 짧은 패스 이 정도로 해줄까? 아, 좋아. 팀 대화로 이거 긱스한테 요청해주고 경기 시작!
이제 경기 출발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눈 감고 해도 됩니다. 예. 아, 야, 야누자이 패스 좋네.
세이브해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위 무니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래, 이거. 야, 야누자이, 태클까지 달라졌어, 달라졌어.
헤딩 선언됩니다.
근데 야누자이 특별관리에 들어가려면 별명을 붙여줘야 되는데 야누자이 딱히 별명이 암누자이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암누자이라 붙이면 이거
크로스.
일단 넘어가면서 아웃인데 주심이요.
<laughs> 왠지 쓰레기가 될 것 같아서 이거 별명은 못 붙이겠는데 암누자이라고.
있거든요. 누구라도 주의받은 선수를 좀 조심해야 돼요.
살았습니다.
좀 더 다이렉트 패스를 하라고 말해야 됩니다. 데인마크인데?
자, 주심이 카드를 꺼내지 않고 그냥 주의만 줍니다.
긱스 이 새끼 이상한 소리 하는데?
자, 주심이 카드를 꺼내지 않고 그냥 주의만 줍니다.
아, 닮아가고 큰일 날 뻔했네. 기록을 좀 봅시다.
헤딩!
태클 성공률 55%. 우리 태클 성공률 왜 이렇게 저조하냐? 상대 태클 성공률 졸라 개오지는데. 태클 하지마. 태클 하지 말고 둘이 드리블 접게. 우리 침착하게. 침착하게 빼자. 좀 더 템포 빠르게 해볼까?
카드를 꺼내듭니다. 옐로우 카드, 굉장히 과격한 태클.
예전에는 이제 점유율이 이제 강팀이랑 약팀이랑 뭐 홈이든 원정이든 만나면 확연히 차이가 났거든요.
인정합니다. 주심.
그래서 이제 점유율이 좀 높으면은 이제 선수들 중에 이제
카드는 꺼내지 않는군요. 자, 구두로 주의만 줍니다.
이런 게 이제 누적돼요.
조금은 모험적으로 할 수 있는 임무를 부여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패스 방식 자체를 좀 더 다이렉트하게 한다든가 아니면 경기 템포를 올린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제 점유율을 깎아 먹으면서 이제 좀 밸런스를 이렇게 맞추는 식으로 갔으면 되는데, 어느 생각부터 점유율이 진짜 막 바르셀로나나 진짜 레알 마드리드 이런 팀 아니고서는 확 차이가 안 나.
올려줬습니다. 잘 넘겨줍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아무리 약팀이랑 붙여도 거의 뭐 60%, 40%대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수비수에게 걸렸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그것도 많이 나는 거야. 60%, 40%는. 거의 5대5라고 보면 되니까. 헷갈려. 내가 예전에 해왔던 방식으로 하려니까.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이제 정규 시간은 모두 흘렀습니다.
아, 로호가 실책이 개오지네. 전술을 약간 얘를 전지현 플레이메이커로 지원을 쓰고 수비를 딱 쓰고 이렇게 해주고 백을 위치를 좀 바꿔줄까? 아, 헷갈리네 또. 바르보사가 한 개도 안 보여. <laughs> 확실히 경기력이 중요한 모양이야. 심대한은 갈궈주고.
양팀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미리 알고 가로챘는데요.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왔어. 그렇지! 아, 야누자이!
자, 먹어주시.
야, 이런 거 어시스트 하는 게 정립인가요? 저 야누자이가 자냐? 루니가 자야지.
주심이 판정을 내립니다. 옐로 카드. 자, 레드 카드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떤 선방을 보여줄지.
웨인 루니!
골이에요.
정확하게 차네요.
예.
야, 그래. 솔직히 저번 시즌에 웨인 루니가 PK를 5개를 날려먹었는데, 그렇지. 양심이 있으면 이번 시즌은 다 따박따박 받아 먹어야지.
선수를 교체합니다.
양심이 있으면.
프리킥! 부정확했군요.
아, 하여튼 로우 좀 불안해, 지금.
자, 치열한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그렇지. 아우, 좋아. 팔꿈치. 역시 팔꿈치로 찍어 눌러버려야지. 달려, 뱅상 아바카르. 그렇지!
자, 입니다.
크로스! 야누자이! 아.
그대로 슛!
슈나이더링 신체고 개오지네.
명백한 경고감입니다.
옐로 카드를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장면이에요.
좋은 인터셉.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야, 이거 해봐라. 아, 좋아. 태클 오지고. 20. 여기를 좀 더 공격을 할까? 윙을 지워놓고, 공격.
높게 띄웠습니다.
수비수가 간파합니다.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올려줬습니다.
어! 야, 이건 아니야. 야, 세트 플레이 한 방에 쳐먹네. 하지만 우리도 한 골 할 수 있어. 좋아요. 넓게 벌려. 그렇지. 바르보사. 아.
올려줍니다.
완벽한
어! 아, 좋았는데.
선수를 교체합니다.
선수들에게 롱패스를 많이 해야 된다 한다. 그렇지. 알았어, 다이렉트 패스. 아, 긱스 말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긱스 말을 듣도록 하지. 긱스 말을 듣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전술을, 루니를 일단 빼줘. 루니 빼주고, 슈바인슈타이거를 넣을까? 아, 그렇지. 슈바인슈타이거 한번 넣어주고. 바르보사 지금 아무것도 하는 거 없어. 지금 바르보사 똥만 사지 하는 게 없어. 이 새끼가 이거. 대방적으로 가자. 대방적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슈슈보다는 유리 틸레망스가 그래. 뭐 이거 솔직히 태클은 적당히 넣어줄까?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일단 스와브릭 주심이
야, 저렇게 빤치가 하는데 카드 좀 줘, 이 미친놈들아. 왜 우리 팀만 카드 줘?
자, 주심이 카드를 꺼내지 않고 그냥 줍니다.
야, 하워드 웹 데리고 와, 하워드 웹. 자칭 타칭, 맨유 공식 팬 심판 데려오란 말이야, 빨리.
자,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아, 70분이면, 예. 아, 좋아! 그렇지! 뱅상 아바카르! 야, 이건 아니야, 진짜. 아, 하다 못해. 키퍼가 움찔하기라도 해야 되는데.
좋은 인터셉트.
키퍼가 저렇게 <laughs> 편안하게 공을 잡을 수 있게 해주다니.
멋진 차단이 위험 지역에서 걷어냅니다.
아, 참.
슈팅! 좀 부정확했군요.
야, 이건 뭐야? 틸레망스 그러지 마. 아, 애들 왜 이렇게 초조해 하냐. 격려 좀 때려주고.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명백한 경고감입니다.
뭐 옐로 카드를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장면이에요.
야, 뱅상아바카르 진짜 백렉이 다 됐네, 이 새끼 이거.
수비수가 뛰어들면서 패스 차단.
아, 패스. 뱅상아바카르 패스 봐. 10극형이야. 데파이, 제발!
추가 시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아, 야, 씨.
잘 넣어줍니다. 그대로 슛! 막혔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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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지 안 들어간다.
패스를 끊어냅니다.
와, 야, 옵사이드였는데, 그 뭐, 가까이서 왜 그렇게 세게 차? 공이 안 보이잖아. 최용수간가요?
끝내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laughs> 아, 나 진짜 졸라 열받네.
But I know where it starts. Tell me I'm too young to understand. Say I'm caught up in a dream.
네, 괜찮아. 어차피 나의 초점은 챔피언스 리그에 맞춰져 있었어요.
That's fine by me.
아, 좀 찜찜한데.
Wake me up when it's all over. When I'm wiser and I'm older. All this time I was finding myself and I didn't know I was lost. So wake me up when it's all over. When I'm wiser and I'm older. All this time I was finding
어차피 3일 뒤에 또 경기가 있기 때문에 로테를 안 돌릴 수가 없었어.
I was lost.
로테를 돌리더라도 주요 선수는 좀 거의 빼면 안 되는데, 근데 주요 선수가 뭐 다 병원에 들어누워 있다 이제 나왔는데 뭐 어쩔 수 없지.